사, 삼, 이, 일.
맛있어.
선생님 맛있어?
어? 존맛탱. 아.
아이고.
아. 아.
벽 어디 갔어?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주방 못 줘요.
잠깐만, 라인 안 보여.
주방, 주방 있어요.
그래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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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 디바, 여기 디바, 여기 디바.
죽여버리죠.
아파.
주방 있어요.
잡아버리죠.
네.
잡아버리죠.
라인 보죠. 자리야 자리야 보자.
라인
계속, 계속.
뭐 아나 보죠 아나 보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희 뽕 있어요.
잘했어요.
네.
네.
네? 뭐지?
나눠 나눠주세요.
라인 보죠. 디바 보죠 디바 보죠 디바 보죠 디바 보죠 디바
제가 먼저 보는 중. 제가 먼저 보는 중.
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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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보. 안 아나 보.
우리 아나 해줘.
아나 보 아나 보. 야타보 야타보. 야타 바피.
나이스.
다 잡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요, 나이스요.
나이스요.
꺼거던.
거기 있어요.
이거 뭐 만남의 광장인가요?
어, 뭐야.
어, 뭐 어디 어디 가세요?
뭐야? 이 층 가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게임을 던지시네 또.
떨어 떨어져.
또 피딱선 타실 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피딱선이 아니야.
아까처럼 망치 그냥 벽에다 쓰시죠.
아니야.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곤란해요.
루시우 혼자인데.
자폭 날릴게요.
네.
디바 보죠 디바 보죠.
어, 뭐야?
좀 맞았는데?
네, 맞아요. 피딱선이에요.
있어요.
라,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 보죠.
계속, 계속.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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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라인 보고 있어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
계속, 계속.
뭐 뭐 뭐 뭐.
먹었어요.
나이스. 개섹시해.
섹시해, 섹시해.
주방 없어요. 제가 분명 말했어요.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죽기만, 죽기만 하세요 아주.
저 뽕 있어요.
그레이열.
주방 없어요.
거기서 보면 나와요.
못 먹었다. 아니, 지하에, 지하에 다
반대, 반대, 반대.
우리 망치.
여기 야타 있어요.
아껴요. 어머.
지하에 지하에 반대로 나간다.
그거 알아서 잡으세요, 야타.
나오,
저 죽, 죽겠는데요?
광렬이 화물 빨리 안 밀어?
죽기만 하세요.
<laughs> 아, 너무
잠시만.
오.
재미없어요. 화물 혼자 밀고.
자탄 있어요.
초월 없어요.
아, 네. 네.
라인 부조화. 라인, 에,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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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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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laughs> 라인 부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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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죽겠는데?
라인 힐 밴이요.
라인 부조화 한 번 더.
어, 지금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우리 라인 키웠죠?
뒤에 뽕라인 뒤에 뽕라인. 아 뭐야?
라인 부조화. 나이스. 루시우 부조화.
주방했어요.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요.
사려 사려 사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고마워요, 야타님.
오케이, 오케이.
저기 뭐야, 저기 뭐시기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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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셨죠? 나이스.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라인. 송하나 부조화.
어떤데, 재워둔 거 어떤데?
나이스야, 나이스야.
루시우.
우리 하나 누구야? 나이스.
아이야.
아이야, 나이스. 또 먹어버렸, 또 먹어버렸어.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갈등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어. 뭐라, 시작했어요.
아 왜?
네.
사, 삼, 이, 일.
그렇게 하세요, 그럼.
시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화이팅!
예.
루시우 부조화.
어
우리
어, 유씨
좋아.
루슈다, 우리 루슈다, 우리 루슈다.
일어났어요?
라인 부조화.
다리 할배.
자리야 조화 달았어요.
잠깐만.
루시우 반핀데?
자리하자요.
지금 라인 부조화예요.
뭐 줄래?
라인. 자리야 보조, 자리야 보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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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무서 무서. 그, 아, 오른쪽.
야타, 야타, 왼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야타. 야타 딸피요, 여기.
야타 잡았어요.
오케이, 다 왔어요.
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팀.
좋아요.
좋아요.
하나, 어, 어. 할 게 없는.
어, 예, 예.
앞에 나가서 딜하면 뒤질 것 같아.
나이스요.
나이스.
나이스요.
들어가죠, 들어가죠. 자리야 보조, 자리야 보조. 루시우 낙사 조심해요. 루시우 대가리 안 돼.
루시 앞에, 루시 앞에.
야타 왼쪽에.
네. 얘도 오른쪽으로 갔는데?
자판, 자폭, 네.
아하.
오른쪽, 오른쪽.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요.
자탄 걸어도 돼요?
어머.
라인 갈렸어요.
루시우 보조.
다 터졌네요.
못 참아, 못 참아. 가버려.
하나 봉이요.
코나뽕 너무 좋아요.
자꾸 그렇게 삐딱선 타면 저 분명 제가 말했어요.
하나요, 송하나, 울.
제가.
네?
네,
<laughs>
자꾸 그렇게 삐딱선 타 지금 뭐하는.
라인 자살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도와주면 안 되는데.
탈 때 주방 드릴게요.
네. 지금요. 나이스.
나이스.
드렸어요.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요.
도망칠게요.
네. 주방 없어요.
라인 보조, 라인 보조.
주방 있어요.
그렇지.
아,
야, 이거 뭐야?
삐딱선이요.
어,
루시우 없어도 되네.
주방 있어요.
얘네 왼쪽 가나? 아!
아이고.
괜찮아.
아니, 죄송.
괜찮아, 괜찮아.
저 디피 있어요, 디피.
아유, 것 같다.
왔어요.
가실게요, 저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네.
어, 바로 도망가.
어, 도망가. 으악, 잠시만.
좋아요.
이거는 살았다.
아, 뒤에 들어갈게.
뽕에 자자 빠졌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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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나 잘해 혼자. 잘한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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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반피.
오우야, 나 여기까지 배달 왔네.
뒤에 루슈, 뒤에 루슈, 뒤에 루슈.
루시우, 루시우, 소.
나이스. 메카 탔어요.
디바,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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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털 빠졌다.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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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보는 중.
아나 부조예요?
어.
나 보여줘요?
어.
어, 어, 나 왜 이렇게 안 죽어?
평화롭구만.
루시우 부조.
어, 뭐야, 이거.
엥?
날아다니는데?
라인!
아, 이거 너무, 아, 아.
자리야 부조예요?
이게 자리야가 게이지가 제가 영인데 이거 뭐죠, 이거? 이게는데요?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 야타!
오케이, 오케이. 보러 감, 보러 감, 보러 감.
아까!
뒤에 다 터졌어요. 뒤에 다 터졌어요.
어?
아니, 어?
아니,
어?
아니, 이게 밟은 게 아니네.
아니, 아니, 이게 왜,
네. 다시 가죠.
또, 또 라인이 또, 또, 또 시작을 하네요, 또.
벽에 망치 썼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자살했나요? 근데 루시오 온다.
루시우 반피.
오케이.
얘네 이 층에 있어요? 조심.
아이,
어?
이봐.
그,
네?
이러지.
어?
초월 있어요?
빼쭉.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루시우 부조. 라인 부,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살려줘.
주방 없어요.
네.
아?
라인 부조, 라인 부조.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송하나, 송하나 발, 발소리, 소리.
와, 발소리 어디, 어디, 어디.
주방 드렸어요, 방금.
몰라, 몰라, 나 누군지 몰라.
메카, 메카 탔어, 메카 탄 것 같아.
나이스요.
잘?
주방 있어요.
있어요?
야, 루시우 골로 간다.
뭐 어디가?
디바님.
디바 쪽에 디바 있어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부조.
오늘따라 시프트를 많이 쓰시네요, 라인님.
<laughs>
꺼버리죠.
어, 새로운 시도 좋아요.
라인 부조.
나이스요.
디바 부조, 디바 부조. 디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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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브. 자리야부, 자리야부.
좋아, 좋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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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줌, 줌 째면서.
자리야 이 층.
발소리, 에?
그,
아니야, 이층 발소리.
자리야 이 층.
재워놨어요.
어? 어, 죄송.
예, 일단 선생님.
네?
아, 뭔 개를 타고.
주방 있어요.
아, 미친.
네.
송하나 필인데?
아나원이, 아나원이.
주방 아까 들어갔는데요?
아, 큰일 났다. 아, 쏘리, 쏘리.
선생님, 그거 왜 건너편까지 가셨어요?
예, 이,
혼내줘, 혼내줘.
왜 저기 라인?
나이스요, 나이스요.
나이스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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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감사해요.
아, 아나 잡으실? 막아드릴게요, 막아드릴게요.
아.
아, 나, 아, 아.
나이스요.
버스 감사해요.
아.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